에? 응? 파티렉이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어 이게 좀 언제 올라왔죠? 등록일이 어제 이천 등록일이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에 올라왔다가 이제 수정일 수정이 되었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에 수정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입니다. 지금 현재가 칠월 구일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해당 키워드 레벨, 게임 기획, 시나리오, 퀘스트, 밸런스 기획, 레벨 기획, 시스템 기획, 그리고 컨텐츠 유료화, 유아이 유엑스, 어, 게, 이 부분을, 예, 고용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지금 에이케이에서. 제가 봤을 때 요번에 그 에이케이에서 전설 장수 그거 똥 싸놔가지고, 예, 그 잘린 거 아니야? <laughs> 어, 하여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유저들이 대거 다 접어가지고 요번 패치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다른, 어, 이제 다른 이제 그 다른 이제 컨텐츠 기획자를, 어, 이제 새로 뽑으려고 하는 건지, 어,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좀 전설 장수 너무 뜬금없는 패치였고 많은 유저분들에 대한 기대치도 많이 그 니즈를 충족하지 못했어요. 대부분 이번 패치로 진짜 많이 진짜 접으셨고, 주작서버 같은 경우는 진짜 사통팔달 같은 거 올렸을 때 이제 대결이 비슷한 이제 지금 당장 못 올립니다라는 이렇게 문구가 떴어요. 대기, 사통이 하도 밀리니까. 근데 지금은 그냥 이런 피크타임에도 그냥 쓰면은 바로바로 올라가더라고요. 예, 일, 이 분 안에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만큼 유저가 많이 빠졌고 사통팔달도 그냥 바로바로 올라가고, 백호 서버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여튼간에 전설 장수 너무 좀 많이 좀, 아, 그리고 요번 또 현질하는 것도 너무 기분이 나쁜 현질이다, 뭐 이런 의견도 많았고요. 예, 그리고 기존 이제 약간의 이제 그 고수분들, 고인물분들도 어, 약간 이제 그 힘을 좀 플레이하기가 좀 힘을 떨어뜨리는, 예, 동기가 없다라는 의견들도 많았어요. 전설 장수를 왜 뽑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뭐 굳이 이런 분들에서 왜 뽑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맞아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정말 이거는 다 이제 파고의 의견을 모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어떤 얘기 있었냐면 뭐 브이엠 막아서 접은 거 아니냐, 오토를 막아서 접은 거 아니냐. 알고 보니까 진짜 오토가, 오토 유저가 더, 아, 오토 유저가 진짜 대다수였는데 진짜 오토 유저가 다 접어서 어 정말 뭐 이런 거 아니냐, 아니면 진짜 지꺼들이 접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결론은 뭐냐면 이번 패치는 대다수 유저분들이 만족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예, 신규 사냥터도 너무 고인물 위주, 그리고 초보분들 위주의 패치가 아닌, 그죠? 진짜 까놓고 봤더니 거의 다 진짜 너무나 고인물들을 위한 패치밖에 없었다라는 의견이 좀 많았어요. 역대 최고로 지금 유저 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서. 제가 거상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많이 줄어드는 건 처음이야. 예. 어, 하여튼간에 이렇게 컨텐츠 기획자를 뽑고 있고요. 예. 음, 그리고 뭐 오토 대한, 오토 얘기도 좀 많이, 예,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어, 이제 댓글을 좀 보자면, 댓글을 좀 보자면, 어, 대기열도 없어요. 음, 대기열도 아예 없습니다. 지금 대기열은 브이엠 맞고 아예 없어요. 예. 어, 개발자, 기획자 자리가 뭐래도 욕먹는 그런 자리라서 그 자리에서 일하다가 진짜 힘들 듯. 예, 벌써 이제 개, 그러니까 거상에서의 개발자, 거상에서의 기획자, 어, 많이 힘들 것 같기도 해요. 진짜로. 예. 어, 디렉터도 없이 잘도 굴러갔네요. 요순 시대인가. 아, 제발 거상의 현, 시, 현 상황을 아는 분이 가셔서 일했으면 하네요. 크, 진짜 거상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이 기획자를. 아, 진짜로 요번 진짜 항상 항상 진짜 거상 패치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진짜 거상을 안 해본 사람이 패치를 하나? 이런 생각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정말. 근데 이번에는 제발, 예, 이번에는 제발 정말 진짜 거상을 해보신 분이 어, 있었으면 좋겠네요. 정말. 예. 많은 유저분들이 진짜 항상 하는 말이었어. 거상 패치를 하면은 야, 이거 진짜 거상 해본 거야? 거상 해보고 이런 패치 내는 거야? 이런 말이 진짜 항상 있었어요. 정말. 저도 그렇게 느꼈고, 어. 중요한 게 뭔지 모르고 안 해보고 패치하는 것 같은. 그래. 어. 전설 장수는 근데 그냥 so so 아니었냐고? 아, 근데 진짜 전설 장수는 so so야. 정말 그게 이제 실제로 현 상황에서 필수도 아니야. 그렇다고 뭐 없어도, 아, 뭐 필수도 아니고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그런 위치에 있어요. 지금 현재 전설 장수는. 근데 이게 그렇게 되는 거야. 지금 고수분들은 할 게 없어. 할 게 없다고, 할 게. 전설 장수를 뽑아도 뽑아도 그만, 있어도 그만. 이래서 고수분들 지금 템 다 팔고 접거나 뭐 그런 것 같아 지금. 예. 이게 진짜로 그러니까 동기가 없어요. 동기가. 아이라바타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필수로 자리가 잡았잖아요. 제대로 사용하려면. 아, 전 시즌에는 아이라바타라도 뽑으려고 하면서 이런 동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동기가 없어. 음. 살짝의 동기가 없어. 차라, 그러니까 지금 동기 쓰신 분들은 누구냐면 오클라 유저분들이 대다수의 동기가 좀 잡히지. 왜냐면 오다문 하시다가 보통 거기다가 이제 주몽 꼬이 껴놓거나 그런데 일반 삼클라 유저분들이 이런 분들은 주몽을 맞출 그런 게 약간은 그렇거든. 예. 그래서 정말 이런 이번 패치가 초보, 고수, 그러니까 초보랑 중수 이런 분들 중수라고 해도 그런 위치에 있으신 분들 중수라고 할게. 그런 분들에 대한 동기가 동기부여가 별로 없다는 거지. 지금 거상을 플레이하기 위해서. 어, 주몽을 뽑아도 어차피 뭐, 어, 그런 느낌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대, 저는 이거 지금 제가 파거의 의견을 다, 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론은 뭐였냐면 초보분, 중수, 고수분들의 그런 니즈를 충족하지 못했다라는 패치의 내용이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예, 패치가. 그래서 많이들 이제 좀 플레이가, 예, 줄어들었고, 어, 던전 백날 내봐야 그냥 피통이랑 데미지랑 뻥튀기해서 내는 정신나간 짓거리만 하잖아. 음, 염라 말고 대체 장터 좀 내지. 어, 예, 초보 유저분들도 어, 지칠 대로 지쳤죠. 예, 아무튼 맨날 염라만 잡고 그러니까. 일단은 또 다음 소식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미친놈이, 예, 거상이 루즈해지는 이유, 루즈하다 말구야 이지를, 아, 아, 그래서 이제 투표를 했어요. 칠월 칠일. 예, 근데 이제 거상이 루즈해지는 이유가 뭐였냐 했더니 사냥이 단조롭다라는, 예, 이야기입니다. 저도, 저도 항상 느꼈지만, 그래서 제가 에이케이 본사에 찾아갔을 때 이 현 지금 거상 사냥 시스템 말고 혹시 다른 컨텐츠가 있냐, 사냥이지만 다른 사냥의 컨텐츠가 있냐라고 여쭤봤을 때 어떤 막 디펜스라든지 이런 거는 내부적으로 얘기가 있었대요. 근데 아직 이제 그거를 이제 진행할지 여부는 모르는 거니까 이제 그, 이제 거상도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원클라 유저분들도 다클라의 사냥 방식을 약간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 존나 재밌거든 진짜. 몰아잡는 거 진짜 겁나 재밌어요. 예. 여러분들 삼클을 하라는 게 아니야. 다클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느껴봤으면 좋겠어. 원클라 유저분들도. 겁나 재밌어 진짜. 그런 거를 어떻게 하냐. 새로운 컨텐츠, 디펜스 컨텐츠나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모, 몬스터가 막 저 멀리서 존나 뛰어와. 어, 뭐 뒤에서 존나 그냥 갈기는 거야 그냥. 어? 아샤! 이러면서 얼마나 그 약간 그 다클 그런 간접 체험 재밌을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뭐 이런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뭐 그 밖의 이유 때문이다. 무슨 이유일까요? 뭐 오토도 있겠고요. 뭐 힘 빠지는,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뭐, 뭐 상단 때문에도 있, 있을까요? 뭐 그런 거라도 뭐, 뭐 상단에 나이브를 붙여야 돼요. 뭐 이런 거. 어. 너처럼 두 칸에 한 판꼴로 뒤지는 사냥이 재밌다고? 뭔 소립니까 그게? 예. 저기 허위 사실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이 안 나온다. 아, 아이템이 안 나온다. 렙업이 정체되어 있다. 어. 요즘 재미가 없음. 오래 해서 그런지 더욱 패치가 돈만 쓰게 하는 데다가 레어도 잘 나오지도 않고 무료하다. 경험치 이벤트인데도 레벨 올려도 거의 만렙 다 돼서 전부 별 차이도 없고 공명은 떵값, 깃털 이벤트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함. 어, 모든 게임이 다 유저가 줄었어요. 던파나 와우 등등. 알피지는 대규모 패치 아니면 롤이나 이런 거 하러 가는 것 같음. 음... 근데 이것도 맞는 말씀이긴 한데 그 지금 거상의 틀을 잡고 있는 유저들이 많이 줄었다고 봅니다. 저는. 예, 많이 줄었어요 이번에. 예. 올해 패치가 봉돌 코끼리와 귀서 전설 장수뿐이라, 와, 이거는 진짜, 어. 요일 던전식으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토요일만 갈 수 있게 하고 난이도 조절 가능하게 해서 뭐 나오는 구멍 네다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파티 던전 나왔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은 이제 또 하는 말이 있어요 항상. 예. 에? 응? 파티렉이요? 어? 응? 파티렉도 못 잡는데? 그걸 어떻게 해? 어, 이렇게. 예. 갸스끼네요. 다들 사천 원 뽑고 별로 할 게 없어짐. 와, 이것도 뭐 맞는 말이죠 뭐. 예. 그렇습니다. 다음 소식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이게 또 버그가, 예. 표정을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죄송해요. 이제 오버 안 할게요. 예.